삼월 이십삼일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부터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십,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부터 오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하나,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세 가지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심에 대해 말씀합니다. 또한 삼십삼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은 길에서 제자들이 토론한 내용에 대해서 예수님은 물으십니다. 그들 중에 누가 더 큰지에 대해서 쟁론을 벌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내용은 삼십팔 절과 사십 절의 말씀인데 자신들을 따르지 않지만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자들이 묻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모든 내용들이 서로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묵상해 보면 특별히 제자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생각하는 제자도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제자들을 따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본문 전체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피기보다는 사십구 절과 오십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제자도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면서 지금 소금에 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을 통해 세 가지의 의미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첫째는 성도의 삶에 고난이 주는 의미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삼십이 절에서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묻기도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직 이 일은 그들 가운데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 그들이 당하게 될 고난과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놀라운 말씀과 이적을 보면서 게다가 이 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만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럴 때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도가 무엇인지 그들은 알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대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과 동일하게 제자들도 누가 더 큰지에만 관심을 보일 뿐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사십구 절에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에서 본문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다 소금에 절인 듯 불에 절여질 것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씀에 대해 해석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성도의 삶에 적용할 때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이 주는 유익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불과 소금은 정결하게 하는 도구입니다. 불은 모든 불순물을 태워버립니다. 잠언 십칠 장 삼 절 말씀에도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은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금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불을 통해서 제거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고난을 통해 성도의 삶 가운데서 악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을 연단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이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소금은 음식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의 부패를 막고 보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성도의 삶에서의 고난은 당하는 그 순간에는 견디기 어렵지만 그것이 성도를 더욱 빛나도록 만드는 것임을 나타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성도의 삶 속에서 고난을 통해 인내를 배우게 하시고 동시에 겸손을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이처럼 성도의 삶의 고난은 하나님께만 참된 소망이 있음을 깨닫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더욱 예수님만을 의지하도록 만드십니다. 이것이 소금을 통해 가르치시기를 원하시는 제자도의 모습입니다. 둘째로는 성도가 삶 속에서 나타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오십 절을 보니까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분들 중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소금이 음식에 녹아 있는 것처럼 세상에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그냥 있는 둥 마는 둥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반대로 어떠한 분들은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강력하게 행동해야 된다라고 외치기도 합니다. 최근 이러한 분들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모습은 이 본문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두 극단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이라고요. 이것은 소금 자체의 맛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것에도 맛이 변질되지 않는 본연의 맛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신 말씀도 동일한 것입니다. 소금과 빛의 주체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이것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부르신 순수한 목적 그대로 맛을 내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제자도의 모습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신의 고집도, 자신의 생각도, 자신의 주장도 아닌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만이 존귀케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소금의 맛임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습니까? 주님의 제자라고 말하고 있는 우리의 삶이 드러내고 있는 맛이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소금을 마음에 두는 것입니다. 오십 절 말씀 후반절에 보니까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하십니다. 너희 속에 소금을 둔다라는 것은 성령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삶의 커다란 어려움 가운데 하나임을 또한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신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예수님이 그 중심에 계시지 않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지만 삶 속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는 소홀한 그러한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삶은 결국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지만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린 것처럼 아무것도 나타낼 수 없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러한 자들을 향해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없기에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데도 자신들의 삶을 통해 주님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음을 봅니다. 대신 어떠한 일이 생기게 될 때면 드러나는 것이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밖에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는, 절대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오늘도 이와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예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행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 소금, 그 속에 소금을 두지 않고 있기에 나타나는 결과이며 이러한 삶의 모습으로 행하는 일들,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물에 빠지는 것보다 옳지 않다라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나의 모든 삶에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내 삶에 그대로 녹아 있어서 어디에서든지 자연스럽게 그 맛을 사람들로 하여금 맛보게 하는 자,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성도들을 향하여 원하시는 모습이 이것이며 오늘도 제자들에게 나타내시기를 원하는 제자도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 열매를 맺으십시오. 그리고 이러한 삶을 통해 오늘도 온전히 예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삶을 통해 나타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의 향기를 드러내지 않으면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낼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금으로서 그 맛을 나타내는 것처럼 오늘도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썩어져가는 이 땅을 살리게 하시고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